시험 공부하느라 밤을 새면 시험 칠 때 힘들지 않을까요?
막연한 거 못 참지. 딱 정해줄게. 잘 들어봐. 무조건 공부해. 오늘은 잘 생각하지 마. 평소라면 컨디션 관리가 중요하니까 공부할 게 남아있어도 주말로 미루고 빨리 자야겠지만 시험 기간은 비상 상황이야. 평소랑은 달라. 시험 범위를 절반만 보고 상쾌한 컨디션으로 시험 치는 거랑 전부 다 보고 좀 졸린 채로 시험 치는 거 뭐가 더 유리하겠어? 당연히 하나라도 더 알고 치는 게 낫지. 내신은 수능처럼 장시간 시험도 아니니까 정신적 체력보다는 하나라도 더 알고 푸는 게 훨씬 중요해. 그러니까 컨디션 핑계 대지 말고 아직 할 게 남았으면 지금 바로 책상에 다시 앉아. 진짜 좀 독하게 공부 좀 해봐라.
혹시 꼰대세요?
뭐부터 공부해야 될지 감도 없으면 고정 댓글에 있는 내신 우선순위 영상 참고해. 그럼 뭐부터 공부해야 될지 감이 딱 잡힐 거야. 지금까지 공부 제대로 안 했다고 벌써 포기하지 말고 하나라도 더 맞춘다는 생각으로 좀 독하게 공부해. 지금부터 공부하는 내용에서 시험 문제 무조건 나온다. 당장 유튜브 끄고 공부 시작!